안녕하세요. 극단주의에 빠지지 않는 아이로 키우기, 어렸을 때 어떻게 교육해야 할까? 파트 2 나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도덕적 정체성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희가 실제로 장애 이해 교육이나 공감 교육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애들이 이제 정체성이 자라면서 점점점 서서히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기의 경험, 교육, 보고 배우는 것, 사람들이 자기한테 해주는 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점차로 정체성이 만들어져 나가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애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정체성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긍정적인 정체성이 나는 잘났어 이게 아니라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 나는 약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는 사람이야. 나는 악에 맞서 싸우는 사람이야. 나는 훌륭한 선택을 하는 사람이야. 네, 이런 식으로 그러한 정체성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걸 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걔한테 자꾸 그렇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너는 정직한 아이야. 너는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 도망가지 않고 그 사람과 함께 싸워주는 사람이야. 너는 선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연구자들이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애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행동을 했어요. 그랬을 때 그 행동을 칭찬을 해준 거예요. 너 참 잘했다. 네. 그랬을 때 그 다음에 그 아이가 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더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네. 더 낮아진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반면 너는 참 훌륭한 아이구나 라고 그 아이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을 때 오히려 애들이 훌륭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제가 저희 대학원생들한테 시간 관리하고 자기 관리하는 방법 가르쳐 줄 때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나는 무기력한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그 생각을 빨리 버려라. 그 생각을 바꿔라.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새로 만들어라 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가 아침에 혹은 좀 이렇게 좀 되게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나 이런 사람 아닌데? 나 굉장히 활력이 넘치는 사람인데? 나 열심히 사는 사람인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더 누워있고 싶고 무기력하게 느껴지다가도 벌떡 일어납니다. 근데 나는 힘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왜 이렇게 항상 기운이 없을까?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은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 아, 나 원래 이런 사람이지 하고 거기에 그냥 굴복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과 비슷하게 우리 아이들한테도 이제 어떤 윤리적인 딜레마가 생겼을 때 선택을 할 때, 아, 나는 어떤 사람인가 아이들이 이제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나는 훌륭한 사람이야. 난 정직한 사람이야. 나는 선을 위해서 악과 싸우는 사람이야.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다면은 아이들이 선한 선택, 더 훌륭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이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기. 이거 저희가 행동 수정할 때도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애들이 실수를 하거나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 그거를 혼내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다시 연습할 기회를 주라는 거예요. 저희가 그냥 일상에서 교육할 때 애가 이제 코트를 그냥 바닥에다 던져놨어요. 이게 걸어놓질 않고. 그랬을 때 이거를 거는 연습을 그 자리에서 시키라는 거예요. 그것이 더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 아이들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관점을 고려하지 않는 굉장히 이기적인 어떤 말을 애가 툭 던졌다. 그랬을 때 다시 올바른 말을 할 수 있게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다시 보고 상대방의 관점에서 다시 공감하는 그러한 연습을 그 자리에서 시켜서 다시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도움이 된다라는 그러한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고요. 세 번째, 이건 책 읽을 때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책 읽을 때 이제 거의 캐릭터들이 나오잖아요. 그 등장인물들의 관점에서 이 상황을 한번 이해해보는 그러한 연습을 시키라는 거예요. 책을 읽을 때. 그러면은 우리 책 읽을 때 왜 좋은 쪽도 있지만 나쁜 쪽도 있잖아요. Good guy가 있고 bad guy가 있잖아요. 근데 good guy의 관점에서도 보고 bad guy의 관점에서도 보고 피해자의 관점에서도 보고 하면서 아이와 대화를 하면서 책을 읽으라는 그러한 조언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자신의 가치 되돌아보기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추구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행동은 그렇지 않게 할 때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돈이 최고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실제로 우리의 행동은 돈이 최고인 것처럼 행동을 하고 그러한 선택을 하면서 살 때 많지 않나요? 네, 그럴 때 부모가 스스로 자기의 가치를 되돌아보는 것을 말로 아이들이 들을 수 있게, 네, 그렇게 모범을 보이고, 그리고 아이들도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되돌아볼 수 있게 그러한 대화를 많이 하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들이 내면의 영웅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책 속에는 히어로가 나오잖아요. 히어로는 어떤 일을 하죠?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이 있고 괴롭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괴롭히는 사람에게 맞서서 싸우죠. 그런데 현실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아이들이 방관자가 되지 않도록, 내 눈앞에서 불의한 일이 일어났을 때 방관자가 되지 않도록, 물론 자기 자신의 안전이 가장 중요한데요. 상황에 직접적으로 그 자리에서 개입하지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방법들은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방관자가 되는 것을 멈추고 상황에 개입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그리고 이 모든 것에서 부모님이 항상 먼저 모범을 보이셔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중에 아이들이 더 빨리 배우는 것은 우리의 행동입니다. 부모님들께서 먼저 행동하는 사람이 되시고 그것을 따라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극단주의에 빠졌다고 그것이 부모님 탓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아이들은 그래도 부모님한테 계속 영향을 받고 있고 또 부모님의 이야기를 안 듣는 척하지만 또 듣고 있거든요. 아이들과 싸우지 마시고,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훌륭한 사람들로 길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